1월 13일 코스닥 마감 시황. 코스닥은 948.98포인트 0.09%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장 초반에는 올랐지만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가 이어지면서 장중에 한때 941선까지 밀렸다가 개인 매수로 낙폭을 줄이며 마감했습니다. 수급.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1,700억, 1,400억 넘게 팔았고 개인은 3,300억 원 넘게 사들이며 지수를 방어했습니다. 하락주도 업종. 오늘 코스닥의 약세는 제약바이오, 우주엔터 쪽이었습니다. ABL바이오, HLB, 리가캠, 파마리서치 같은 바이오 대형주가 하락했고 스페이스X 관련 우주항공주와 엔터주도 함께 밀렸습니다. 상승주도 업종. 2차전지와 로봇은 강세였습니다. 에코프로 그룹, 엔캠, 신성델타테크, 그리고 뉴로메카, SBB테크 같은 로봇주들이 크게 올랐습니다. 오늘 코스닥 한 줄 요약. 바이오, 우주에서 돈이 빠져나가 2차전지와 로봇으로 이동한 하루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까?